사실 저 케데헌에 거의 미쳤어요, 제가.
<laughs> 정말요?
완전히 중독됐거든.
어, 야.
그래서 모든 뉴스를 다 봐요. 그다음에 챌린지 영상도 다 봐요.
<laughs>
그다음에 각국의 문화 반응도 다 봐요.
어디가 그렇게 꽂히신 거예요? 어디에?
그 어떤 문화적 코드가 어떻게 확산되는지가 너무
그건 현상이니까 완전 현상이니까.
그 현상에,
관심사고, 예, 그리고 그 저기 뭐냐, 왜 저렇게 좋아하는가 또 이제 좀 해석들이 나와요. 그 문화 평론가들이나 심리학자들의 해석이 이제 좀 나오고 감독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
음, 음, 음,
음.
알겠더라고.
음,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제 정치가 분열이 되고 혐오와 증오, 적대 정치가 있고 또 사회가 분열되고 각종 사이비 음모론, 선동과 종교 이런 것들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럴 때 조금 뭔가 사회적 연대를 일깨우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 없을까 하고 목마름에 있었던 것이죠.
<laughs> 예.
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어떤 그 이 현상은 예사롭지 않다.
어.